<clears throat> 여러분 안녕하세요. 충전 웃음입니다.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. 요즘 진짜 코로나 때문에 많이들 불안들 하시고 저 또한 그렇고요. 그리고 진짜 요즘은 좀 아무튼 그렇습니다. 너무 좀 걱정도 되고 그렇죠. 하지만 이럴 때일수록 긍정적으로 생각하자고요. 긍정적으로 생각하고 어떡해요. 빨리 이 시기가 얼른 지나가길 바라야죠. 자, 기운 내시고요. 기운 내시고 추억의 과자 다들 아시죠? 홈런볼. 홈런볼 드시고 힘내보시는 거 어떨까요? 자, 이 추억의 과자입니다. 어렸을 적도 많이 먹었지만 <clears throat> 전 지금도 이 홈런볼을 아주 좋아합니다. 홈런볼. 홈런볼. 이게 아주 아삭아삭하고 안에 초콜릿이 있어가지고 굉장히 맛있습니다. 홈런볼. 자,
더욱 안타까운
홈런볼 드시고 코로나 바이러스에서 홈런볼 드시고
태어나서 첫 번째 태어난
코로나 바이러스의 불안에서 좀 벗어나 보는 건 어떨까요?
몇 년 전
모두들 힘내십시오. 홈런볼 짱이야, 홈런볼 짱이야, 홈런볼 너무 쫑망.